지금부터 내가 청솔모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을 준비해서 청솔모가 도토리 같은 걸 모으기 위한 걸 응용한 게임이에요. 규칙을 잘 지키면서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준비됐죠? 시작!
야, 제대로 딱 맞춰.
올려.
오!
넣었어?
내가 청솔모라면 게임 두 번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하게 규칙 지키면서 안전하게 할 수 있나요?
네.
준비! 첫 번째 주자 준비! 시작!
야, 슬라이딩하면 감점이라 했어.
어?
나 못 들었는데.
어?
아니, 슬라이딩하면 감점이라고.
망했어.
야, 빨리!
야, 너 안 돼.
슬라이딩하면 감점이라고.
빨리 빨리 빨리.
이게 아! 야, 이겼다! 아니야, 슬라이딩
아, 졌다.
시작!
야, 죽었어!
나 안 들었는데?
빨리 빌려줘. 한 개 줘.
아, 잠깐만, 왜 여기 발 안 들었는데.
한 개 줘.
괜찮아, 감정이야.
뛰어, 뛰어, 뛰어. 올 때는 뛰어! 뛰어! 아! 이겼다. 이겼다.
이겼다.
어, 졌네, 졌어. 아씨. 졌어, 졌어, 졌어. 졌어, 졌어.
시작!
슬라이딩 안 된다고! 안 된다고!
안 했어!
너 했어! 안 했어. 했어.
했어.
마지막에만 앉았어. 아니, 슬라이딩 했잖아. 슬라이딩 했잖아.
자꾸 슬라이딩 해.
이건 슬라이딩 했어?
응, 도훈이. 그래도 조금만 했어.
하면 하지 마. 여자팀 마지막이고. 아, 졌다.